농구 유튜버이자 코믹 유튜버인 의띠는 천구백구십삼 년생으로 만 삼십 세이다. 의띠는 어린 시절 자신이 꽤 귀여웠다고 주장한다. 지금은 역변했지만 실제로 꽤 귀여웠고 어린 시절부터 인싸 기질은 숨길 수 없었다고 말한다. 의띠는 학창시절 농구 바보였다고 한다. 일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 자고 점심시간에 잠깐 농구하고 방과 후에도 농구를 했고 그는 고삼까지 공부를 손에 댄 적이 없다고 말한다. 그의 수능 성적은 실제로 육 등급이었고 대학 농구를 하고 싶어 재수를 결심하고 남자 기숙학원에 들어가게 된다. 그는 자신이 원하던 국민대학교에 결국 입학하게 된다. 여담이지만 당시 농구에 미쳐있던 그는 한국체육대학교, 국민대학교, 명지대학교에 갈 수 있었는데 칸스와 돌핀스보다 쿠바에 가고 싶어 국민대학교에 지원했다고 말한다. 그는 패션에도 관심이 많다. 보기와 다르게 은근히 감성충이며 댄디면 댄디, 캐주얼, 고프코어까지 모두 소화하는 모습을 보인 바 있다. 그가 옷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이유는 단순했다. 세상에 옷 잘 입는 찌질이는 없기 때문이다. 그의 꿈은 경찰특공대이다. 경찰특공대 시험은 일 년에 한 번뿐이고 총 두 번의 최종 불합격을 했다. 그는 어느덧 네 번째 도전이고 현재 다시 도전하여 최종 면접 단계에 있다. 그의 주변에는 키 크고 잘생긴 친구들이 많았는데 덕분에 헌팅은 걱정이 없었다고 한다. 하지만 성공률은 개인의 노력 여부에 달려있기에 그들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한 생존의 입담을 길렀다고 한다. 그의 친구들은 의띠의 연이은 불합격 소식에 통감하며 십시일반 돈을 걷어 제주도 여행을 보내준 적이 있다고 한다. 의띠는 친구들이 보내준 제주도 한 달 살기에서 지금의 여자친구를 만나게 된다. 그의 여자친구는 의띠의 아이디어로 쇼핑몰을 냈고 연 삼억의 매출을 올리게 된다. 그녀는 제주도에서 의띠의 다정함에 스며들게 되었고 서울에 올라와 의띠의 차가움에 당황했다고 말한다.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고 의띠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다고 한다. 제주도에서 좋은 것만 할 때랑 서울에 온 나는 같을 수가 없어. 이거 완전 사기 아니냐며 노발대발하던 그녀는 의띠가 주말마다 농구대회에 나가야 된다는 첩첩산중의 소식을 듣게 된다. 하지만 그는 밀당의 귀재였고 다년간의 연애 스킬로 여자친구를 행복하게 해줬다고 말한다. 의띠의 취미는 농구이다. 그는 키 백칠십삼, 몸무게 육십칠, wingspan은 백칠십육 센티미터라고 한다. 그는 고등학교 때부터 우승을 셀 수 없이 했다고 한다. 청소년 대표에 발탁되어 필리핀 국제교류전에 참가한 바 있고 대학교에 진학한 후 농구에 더 미쳐버리게 되는데 명실상부 메이저 대회인 국민대 총장배를 우승하고 엠브이피까지 수상하게 된다. 졸업 이후 취준과 맞물려 주춤했지만 동호회 활동과 더불어 각종 농구 컨텐츠에 나가게 된다. 크록스맨, 닥터오비제이 개인 채널을 운영하며 끊임없이 여러가지 시도를 하고 있다. 그런 그가 이야기했다. 아직 내 전성기는 오지 않았다고. 그는 기능성 운동을 가르쳐주는 에프 사십오에서 코치로 일한 바 있다. 멸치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 꽤 단단한 몸통을 가졌고 실전 압축 근육이라고 주장한다.
그의 주량은 반병이다. 반병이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겠다. 그는 술보다 커피를 더 좋아했으며 다음날 마실 아메리카노를 기대하며 잠든다고 한다. 그는 무리한 체대 입시와 농구, 경찰특공대 실기로 인해 부상을 달고 살았다. 발목과 무릎이 파열됐었고 허리디스크로 걸을 수 없게 되어 시술을 했다. 재활에 성공한 그는 센서 기준 백 미터 십일 초대를 찍으며 다시 몸을 끌어올렸다. 그는 역도와 스쿼트를 좋아했는데 농구를 잘하기 위해 시작했다고 한다. 그는 유튜브를 하며 농구를 다루지 않으려고 했다. 본래 본인이 생각하는 코미디를 하고 싶었지만 수익을 생각하지 않는 취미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올릴 거라고 한다. 현재는 팟캐스트 컨텐츠를 기획하고 있고 구독은 큰 힘이 된다고 말한다. 구독してください.